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 어떻게 대처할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가 다 알게 되죠. <laughs> 근데 이제 그런가 보다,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 왜 나를 싫어할까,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아, 왜 싫어하지, 어떻게 하면 나를 좋아할까, 이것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이고 막 내가 마음이 지옥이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 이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지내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그렇지 못한 타입들, 마음 쓰이고 신경 쓰여서 도저히 내가 괴로운 그런 사람들은 도대체 그 싫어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하는 마음 훈련을 해야 될까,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를 예로 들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신경 안 쓰는 <laughs> 편이에요. 일단 멘탈이 튼튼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사실 자존감도 높고, 그리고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나를 꼭 다 좋아해야 될 필요는 없어 라는 걸로 이제 수업도 여러 번 했고, 이러니까 제가 이제 막 그걸로 괴로워하면 사실 수업하는 내용하고 제가 그렇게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이면 그건 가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마음, 원래 천성도 그렇고 마음 훈련을 해서 그런지 별로 그런 쪽엔 신경을 많이 안 쓰는 편이에요. 사실 이제 유튜브 하다 보면 멘탈 굉장히 튼튼해야 되거든요. 같은 방송이라도 같은 방송에 똑같은 콘텐츠를 보면서 어떤 분들은 너무 공감돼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 힘든 상황에 아주 딱 맞는 얘기라서 도움이 됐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그런 댓글을 보면서 제가 100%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다 맞춰야 해 라고 생각했다면 제가 계속 괴로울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구나. 아, 이렇게 다른 시각도 있구나. 다음번에는 한번 그럼 이런 것도 같이 염두에 두고 원고를 한번 써봐야지. 이 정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걸 보고서 굉장히 힘들어서 이게 멘탈이 약해서 막 유튜브 댓글, 특히 이제 악플 같은 거 보고서 너무 힘들어서 유튜브 자체를 접어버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대단히 많아요, 의외로. 그러니까 굉장히 아깝죠. 그리고 구독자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그렇게 접어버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싫어하는 사람 있는 거를 못 참는 성향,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참 잘 이런 상황에서 지나갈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어쨌든 마음 훈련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단 처음 스텝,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하고 중요하지 않은 사람 나누는 거예요. 일단 회사, 이제 직장 수업이다 보니까 회사를 항상 위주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친척지간에도 마찬가지고 사회에서 어떤 동창회나 동문회나 지역 사회 어떤 그런 커뮤니티 있잖아요. 그런 거에 좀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일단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인지 아닌지부터 나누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다시 또 한번 나눠야 돼요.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이 아닌데 가끔 정기적으로 동창회에 있다든지 1년에 두 번 총동문회 있을 때 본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는 사람들, 가끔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마음으로부터 인연을 끊는 거예요. 나를 이제 노골적으로 싫어하거나 내 뒷담화를 하거나 이러면 거기에 대해서 저 사람 왜 저럴까 하면서 막 괴로워하면서 그 사람과의 어떤 사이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하는 것보다 일단 내 인생에서 중요하지도 않아. 그리고 늘 봐야 되는 사람도 아니야. 그러면 내 마음의 평화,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인간관계 스트레스의 어떤 그런 에너지를 그쪽에다 쓰지 않기 위해서 그냥 마음으로 인연을 끊는 거예요. 안 보는 거죠. 간단하죠? 근데 거기 동창회 갔으면 봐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 보고서 굉장히 의례적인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안녕 누구야 이렇게. 오랜만이야. 끝. 스트레스 내가 안 받기 위해서 나는 건강하지 않은 인간관계는 그냥 마음속으로 끊을 거야 라는 게 내 마음속인 거지 그걸 굳이 또 공식적으로 드러낼 필요는 없어요. 단호하게 나는 저 친구 저렇게 나한테 불쾌하게 자꾸 불쾌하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그냥 저 친구랑 인연이 없는 걸로 할게 라고 내 마음속으로 생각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공식화, 포인트는 공식화 시키지 마세요. 예를 들어 공식화 시킨다는 건 어떤 건가 하면 너 일로 와봐. 만약 홍길동이면 길동아 너 일로 와봐. 너 내가 그렇게 못마땅하니? 왜 내 얘기를 그런 식으로 하고 다녀? 라든지 아니면 너 오면은 왜 이렇게 내 말에 사사건건 그렇게 트집을 잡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내가 너한테 뭐 잘못한 게 뭐가 있어? 내 진짜 진작부터 얘기하려고 했는데 라고 하면서 이걸 공식화시키지 마세요. 저 사람이 부당하게 나를 싫어하고 막 이러는 건 사람마다 다 taste가 다르니까 저 사람은 나라는 사람이 본인의 취향에 안 맞나 보다. 그럼 오케이. 그런데 뭐 별로 내 인생에 너도 중요하지 않아. 뭐 특별히 이렇게 가깝게 뭐 어떤 희생을 거치면서까지 너와 함께 이렇게 어떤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거 의미 없어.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내 어떤 정신건강에 해로운 것 같아. 그럼 마음속으로 선 긋고 그 대신 공식적으로 말하진 않고. 왜냐하면 이게 이중인격이거나 뭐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이런 거 아니에요. 왜 공식화 시키지 말라고 말씀드리나 하면 공식화 시키면 그 사람이 안 그래도 나를 싫어하는데 그렇게 딱 대놓고 겉으로 자 이건 이제 공식적으로 너랑 나랑은 이제 아주 싫은 사이고 안 보는 사이야 라고 해버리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한테 해를 끼칠 수가 있어요. 지금 뭐 그냥 슬금슬금 뒷담화하는 정도였는데 내가 딱 대놓고 자, 너 나랑 이제 인연 없어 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글쎄 그런 거 있지 라고 해서 더 길길이 뛰면서 나에 대해서 아주 더 큰 어떤 데미지로 어떤 기회에 이렇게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식화시키지 마세요. 마음으로 끊고 내가 더 이상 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게 가장 간단한 예고요. 두 번째는 중요하지 않은데, 인생이 중요하진 않지만 계속 봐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이제 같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 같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 늘 마주쳐야 되는데 은근히 노골적으로 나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참 이렇게 은근히 신경 쓰이죠. 매일 봐야 되는데 뭐 인사를 해도, 만약 선배 같은 경우는 인사를 해도 잘 받지도 않고 괜히 아, 뭐 이러고 막 간다든지, 뭐 하여튼 뭐 여기에 뭐 이제 그 미팅룸에 내가 있으면 뭐 들어왔다가 아무도 없네 이러고 막 나갔다든지 투명인간 <laughs> 취급하고 그런 경우 예전에 회사에서 그런 경우 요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경우들 있어요. 그렇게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늘 봐야 되는 뭐 이웃팀의 선배라든지 뭐 이런, 아니면 같은 회사 안에 내 학교 동문 선배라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괴롭죠. 그 사람하고는 완전히 인연을 끊기에도 좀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옆팀 팀장, 뭐 같은 팀 선배인데 아, 내 인생 결정적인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참 계속 나한테 신경 쓰이게 하네. 이런 사람은 자, 당신이 나를 싫어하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않겠어. 중요한 사람 아니니까 라고 일단 생각하세요. 일단 생각을 단단히 그렇게 하고 그 사람이 어떤 나한테 이제 시비를 걸거나 선배면 그 선배라는 어떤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서 상사거나 이러면 옆팀이라도 나한테 그 굉장히 무례하게 굴거나 모욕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듣고 굉장히 내가 막 힘들어하고 막 위축되고 쭈그러지고 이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더 이렇게 자기의 권위가 쓴다든지 더 우월감, 자기의 파워에 대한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로 그대로 두시면 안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 하면 그냥 대충 대충 무시하고 대충 아, 뭐 나 별로 저기 선배 별로 신경 안 쓰는, 나 별로 모르는 사람이야, 신경 안 쓰는 사람이야, 나 싫어하는데 내가 뭐 이렇게 공손하게 그렇게 해야 돼 라고 이제 생각한다는 거를 은연중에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런 게 한두 번 반복되다 보면 아, 저 친구 이렇게 툭툭 찔러봐야 뭐 별로 그냥 내 망신이고 뭐 안 먹히네? 그러면 이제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는다는 거죠. 나를 싫어하면서 나를 괴롭히는 어떤 나보다 선배나 직장 상사한테는 그렇게 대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이게 이제 그 예전에 이제 제가 돌아보니 예전에 제가 이런 방법을 썼던 것 같은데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랑 탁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저를 싫어하는 이 다른 팀 선배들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여자는 저 하나밖에 없고 저는 회사에서 굉장히 진급을 빨리 하는 편이었어요. 윗분들한테 인정받고. 그거를 특히 남자 선배들이 못 참아요. 여자 선배는 별로 없었어요. 그때만 해도. 지금은 이제 워낙 이제 여자들의 비율이 높지만 그때만 해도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남자 선배들이 그렇게 못마땅해하고 싫어하고 막 거의 이제 재수 없는 거잖아요. 자기보다 빨리 진급을 하거나 인정받고 이러는 경우. 근데 이제 다른 팀 팀장이 유난히 저만 보면 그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막 아주 그 꼬집듯이 막 계속 계속 사람 신경을 박박 긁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 사람이 뭐라고 하면, 왜 팀장은 너만 끼고 도니? 이렇게. 이상하다. 너 진급한 거 이상해. 나는. 막 이렇게. 네가 그렇게 빨리 진급한 거 너무 이상해. 라든지. 아니면 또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런 얘기도 했어요. 너는 네 외모를 어떻게 평가하니? <laughs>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100점 만점 몇 점이라고 생각하니? 뭐 이런 거. 이렇게 해갖고 막 사람, 이게 지금 같으면 그걸 굉장히 성희롱으로 정말 걸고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뭐 한 10년, 20년 전에 뭐 그런 걸 어떻게 그 성희롱 뭐 그런 걸로 걸고 그런 문화가 아니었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했었냐면, 그 사람이 계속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아, 무시하고 신경 끄자. 저 옆집 딴 팀 팀장이었어요. 딴 팀 팀장. 근데 또 우리 팀장하고 또 친했어요. 그런데 아, 신경 끄자. 뭐 이렇게. 그래서 뭐 진급하는 거 이상하다, 너 진급한 거 이러면, 아, 열심히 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뭐 팀장이 왜 너만 끼고 도니 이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당연히 제가 일을 잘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뭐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딱 넘기고 그냥 뭐 대충 대답하고, 왜 이렇게 긴장감 없이 대답하는 거 있잖아요. 뭐 별로 중요한 사람 아니야. 뭐 옆집 팀장이지만 뭐 이런 거. <laughs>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너는 너의 외모를 어떻게 평가하니? 100점 만점 몇 점이라고 생각해? 라고 이렇게 막 성희롱적인 발언하면 뭐 대충 듣고 있다가 그냥 뭐 이렇게 쳐다보고, 어? 어떻게 생각하냐고 대답을 하라고 막 이러면은 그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게 왜 궁금하시죠? <laughs> 왜요? 그게 왜 궁금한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좀 버릇 없는 것처럼 보이면서 굉장히 자꾸 그렇게 물어봤다가는 후배한테 자기가 망신 당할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그래서 지금 말씀드려보면 중요하지 않은데 나를 싫어해서 나를 막 괴롭히고 나를 좀 모욕적인 어떤 언사로 그렇게 긁어대고 막 이런 사람한테는 그냥 그거 자체에 내가 위축되고 힘들어하면 그가 우월감을 느끼니까 그 우월감을 차단해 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더 이상 나한테 그러지 않아요. 이제 그 한두 번씩 계속 그러다 보면 계속 그렇게 나를 이렇게 건드려봤자 자기만 더 기분 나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 계속 그렇게 하겠어요? 본인 기분 나쁘려고? 그렇게 하는 게 나름대로 이제 그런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대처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속으로는 계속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저렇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지 말자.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한두 번 해갖고 그게 되겠어요? 말처럼 쉽지 않아요. 계속 노력하셔야 돼요. 노력하면 점점 더 이게 우리가 뭐 팔굽혀펴기 하면 여기 근육 발달하는 것처럼 마음으로 그렇게 노력하면 마음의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내가 일단 내 마음의 평화가 중요한 거잖아요. 남들 때문에 내가 괴로워할 이유가 없다. 손해보는 거야 라고 생각하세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세 번째 뭔가 하면요. 정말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인데 나를 싫어하는 경우예요. 이건 진짜 난감하죠. 직장, 직속 상관, 그 다음에 뭐 내가 지금 과장인데 우리 부장, 그 다음에 뭐 임원, 이런 사람들이 나를 못마땅해 하고 싫어하면 이거는 대충 무시하고 뭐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 직장 상사가 나를 싫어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라고 유세미 직장 수업 어떤 이제 메일이나 이제 뭐 댓글에서도 이제 보이고 메일로도 상담을 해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그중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들이 어떤 건가 하면, 다른 사람한테 안 그런데 나한테만 노골적으로 싫어하고 그냥 말투도 함부로 하고 막 못마땅한 듯이 이렇게 쳐다보는 거 있잖아요. 막 무시하고 다른 사람들이 있는 데서 아예 그런 데도 대놓고 내가 그러니까 너를 싫어하는 거야 이렇게 막 대놓고 얘기하고, 그럼 너무 힘들죠. 내 입장에서는 직장 상사인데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인사고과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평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너무 걱정되잖아요. 그리고 뭐 또 다른 한 분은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나 하면, 여성분이신데 출산휴가 끝나고 왔더니 팀장이 바뀌어 있더래요. 그래서 새로운 팀장인데 그 이제 자기가 이제 이 팀을 맡았는데 몇 달 있다가 이제 그 갓난쟁이 엄마가 이제 딱 워킹맘이 새로 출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못마땅한 거죠. 이제 자리를 비웠다가 새로 나타났는데, 아, 저 친구한테 뭘 시킬 수 있을까? 뭐 이렇게 하면서 처음부터 못마땅해서 뭐 몇 달 무슨 회의 시간에 몇 달 쉬었더니 머리가 안 돌아가냐는 둥, 감 떨어졌다는 둥, 뭐 이러고, 이래서 내가 애 엄마들하고 일하는 거 딱 질색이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모욕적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의도는 어떻게든지 괴롭게 굴면은 내가 그만두지 않을까? 그만두기를 원해서 자꾸 자기를 괴롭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너무 노골적으로 싫은 티를 내고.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어? 이런 케이스. 전부 다 내 인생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고 지금 내가 회사에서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잘 지내야 되는데, 좋은 인간관계를 지내야 되는데 나를 싫어한단 말이죠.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이 사람이 이제 직장 상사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시어머니 뭐 일 수도 있고, 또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장인 장모일 수도 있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남편 직장 상사의 와이프. <laughs> 예전에 이제 이런 분, 저희 상담 한번 오셨었는데, 이렇게 왜 사택 같은데 지방에 사택에 이렇게 아파트에 같은 동에 뭐 3층은 김 과장, 4층은 김대리, 5층은 김 부장 뭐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와이프들도 거의 그 남편과 같은, 남편이 부장이면 자기도 부장, 남편이 대리면 자기도 대리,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직장 상사 와이프가 자기를 너무 못마땅해 해서 그런 것 때문에 아예 그냥 남편이랑 주말 부부 한다고 그냥 서울 올라와 버린 분도 계세요. 그만큼 중요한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힘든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자, 0단계. 0단계요. 0단계부터 시작할게요. 0단계 뭔가 하면 진짜 그 사람이 나 싫어하는 거 맞아? 이걸 생각해 확실하게 판단해 봐야 돼요. 나 혼자 착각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제 나한테 대한 태도가 부당하다거나 뭐 이러면 이제 몇 번을 확인해야 되는 거죠. 이게 객관적으로 봐서 나를 싫어하는 건가? 나 혼자 소설 쓰는 일이 있으면 나만 손해예요. 예전에 이제 그런 경우 있었어요. 그런 이제 직장에서 그 직원이, 이제 후배 직원이 저 싫어하시는 줄, 이제 술자리에서 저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이제 예쁘다고 이제 잘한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니까 저는 정말 저 싫어하시는 줄 알고 굉장히 고민했습니다. 이게 왜 싫어하는 줄 안나 하면 근태 막 늦게 지각하는 거 불러다가 전 지각하는 거 너무 싫어하니까 완전히 그냥 눈물 빠지도록 딱 야단치는 거, 다시는 하지 마 이렇게. 그 다음에 고쳤어요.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그 숫자 같은 거 틀리는 거 그런 것도 너무 싫어하니까 이거는 일의 어떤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큼 마음을 쏟느냐 안 쏟느냐가 중요한 차원이었다. 이 숫자를 틀린다는 거는 한 번 더 확인하면 안 틀릴 수 있는 거 틀린다는 거는 이게 굉장히 잘못한 거다. 이래서 호되게 야단을 치면 이 친구는 그게 잘못된 거를 수정해 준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날 싫어하나 봐 팀장이, 날 싫어하나 봐 부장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 착각하지 마셔야 돼요. 내가 잘못한 거를 지금 내가 야단 맞는 건지 아니면 직장 상사가 날 정말 싫어하는 건지 이걸 정확하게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죠. 만약에 내가 잘못한 걸 야단맞는 케이스였으면은 얼른 그걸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싫어하는 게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싫어하는 거 맞다고 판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는 실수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날 정말 싫어하는구나 라고 1단계. 그러면 왜 싫어하는지 원인을 찾아야 돼요. 깊이 곰곰이 생각해보면 찾을 수 있어요. 내 일이니까 타당한 원인을 찾으면 이제 제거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각을 자주 하는데 고치지 않아. 그럼 정말 싫어하겠죠. 그러면 그걸 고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싫어하는지 생각하면, 아, 내가 계속 지각하니까 그거 싫어하는구나. 아니면 내가 어떤 업무 데드라인 수요일까지 끝내라는 거 저기 목요일날 아침에 내겠습니다 라고 업무 데드라인 못 지키거나, 그 다음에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데 아이디어 안 내고 그냥 멍 때리고 있거나, 아, 그런 것도 싫어하는구나. 리포트에 뭐 잘 오타 같은 거 내는 거 막 그 팀장이 질색을 하는데 그런 것도 내가 오타를 많이 냈구나. 그러면 이제 내가 나를 왜 싫어하는지 발견했으면 그 원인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 원인을 열심히. 그래서 아, 이런 일 때문에 싫어했으니까 나 이 원인을 완전히 제거했어. 다 걷어내고. 그 다음에 2단계. 그런 원인도 다 인간 제거하고 특별히 나를 싫어할 어떤 타당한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일을 잘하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고 도대체 나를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어 도저히 라고 생각하면 그때 이제 면담을 요청하는 거죠. 어디가 도대체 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지 말씀하시면 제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려고 면담 요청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뭔가 하면 내가 부당하게 모욕적인 대접을 받고 내가 싫어함을 당함으로 해서 내가 힘든 건 나한테 좀 부당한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일단 증빙을 남길 필요가 있어요. 그의 어떤 행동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회사에서는 그런 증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로서 감정으로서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많죠. 그럼 메일로 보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난 김 과장인데 팀장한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자, 부장한테. 자, 부장님, 왜 이렇게 요새 이제 저한테 대하신 태도가 굉장히 저를 싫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고민이 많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럴 때 이렇게 하시고 저럴 때 이렇게 부당하게 이렇게 하시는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 문제에 대해서 면담을 요청드립니다. 라고 메일을 써서 보내는 거예요. 메일을 써서 보내면 일단 좀 아뜨거라 하겠죠. 그래서 뭐 불러다가 면담을 하면서 오해다. 나는 결코 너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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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서 못마땅한 점이 있으니 이런 거를 개선하라고 당신한테 시킨 거다. 이런 걸 개선을 하면 내가 너를 이유 없이 싫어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던지, 아니면 아, 내가 요새 굉장히 좀 신경이 날카로워서 집안일 때문에 그러면 안 되는데 일단 믿거라 하고 김 과장이니까 그냥 믿거라 하고 내가 좀 짜증을 부렸나 봐. 미안해. 라든지, 아니면 뭐 또 다른 어떤 이유를 댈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럴 때 면담할 때 또 나의 중요한 포인트. 일단 메일을 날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면담했을 때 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뭔가 하면 상대를 비난하는 걸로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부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너무 기분 나빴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당하게 말씀하셔서 굉장히 기분 나빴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부장이 부당하게 얘기해, 부하 직원을 부당하게 대했다는 거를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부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너무 당황스럽고 내 감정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감정만 내 편에서.
이렇게 그 말씀을 들으니 내가 너무 이렇게 당황스럽고 제가 너무 소심해서 나를 좀 낮추면서 내가 너무 소심하고 제가 생각이 짧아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지고 일도 업무의 의욕도 더 떨어지고 더 힘들어져서 부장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다른 사람들 있는 데서 공공연하게 안 해주시면 제가 훨씬 더 열심히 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면담을 정말 요청하는 거죠. 이렇게 도와달라고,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도 그렇게 아주 못되게 사악하게 구는 직장 상사는 한 10%? 10% 내외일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90%는 일단은 좀 나한테 대해서 조심하고 그다음에 이제 태도가 많이 개선이 되겠죠. 그렇게 하시고, 자, 3단계. 면담을 했는데도 안 고쳐지는 거예요. 면담을 했는데도 그 사악한 10%에 <laughs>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나를 싫어하고 내가 그래서 너를 싫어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모욕적으로 하거나 이제 이렇게 한다. 이렇게 했으면 야, 면담을 했는데도 안 되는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3단계? 어차피 저 사람도 월급쟁이고 나도 월급쟁이. 저 사람은 영원히 볼 건 아니다. 언제라도 우린 반드시 헤어진다. 그런데 나는 지금 이 회사가 좋고 이 회사의 명함이 좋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좋기 때문에 당신을 일시적으로나마 그럼 참아주겠어. 그럼 어떻게 참을까? 당신을 나의 그 멘토를 튼튼하게 하는 스승으로 삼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나를 단련하는, 내 정신 근육을 단련하는 그런 수단으로 삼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람이 그 좋은 사람들만 주변에 많잖아요. 정신적으로 마음 근육이 훈련되지 않아요. 늘 오냐오냐 좋다 좋다 하는 소리만 들으면 마음 근육이 약하죠. 그런데 정말 그 강인하게 크는 사람들 있잖아요. 회사에서도 험한 회사에서 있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마음 근육을 많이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뭐 한두 해 내가 직장생활 할 거 아닌데 지금은 이런 사람을 만나서 내가 마음 근육을 많이 단련해야 될 땐가 보다. 좋아? 단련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뭐 싫은데 뭐 내 멘탈 강화의 선생으로 삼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0단계부터 3단계까지 이렇게 쭉 밟아 올라가시면서 그렇게 마음을 좀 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만들려고 싫어하는 사람을 억지로 바꾸려고 지나치게 애쓰지 마세요. 나를 좋아하면 고맙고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의 마음 평화를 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 싫어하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이런 마음을 정말 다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더 잘해주고 그리고 나의 마음을 훈련시키는 어떤 그런 좋은 에너지로 쓰시는 게 내 인생에 대단히 유익한 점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마음에 뭐 싫어할 수도 있지. 그게 뭐 그 사람이 틀린 게 아니라 그냥 다른 거지 우리가 취향이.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마음을 매이지 않는, 그 사람들 마음의 감옥에 갇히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